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김창섭 디렉터님의 라이브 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아즈모스 협곡이라는 신규 우르스 대체 콘텐츠가 나오는 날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메소 수급 콘텐츠잖아요. 요게 좀 어떻게 나올까, 뭐 전투 콘텐츠라고는 또 하는데, 갖고 이제 한번 좀 소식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봐야 되는 게 티르노그 이제 이벤트 끝나잖아요. 16일 날에. 그 이후에 어떤 좀 이제 이벤트 나올지, 메이플이 이제 좀 이제 메릿고기라고 하죠. 비수기 때 진짜 메이플 할 거 더럽게 없었잖아요. 근데 김창섭 디렉터님 같은 경우는 좀 기조가 달라. 메이플 비수기 없이 약간 코인샵 같은 것도 좀 이제 꾸준히 운영하고 그런 느낌으로 가더라고요. 난 이런 게 좀 괜찮긴 해.
네, 안녕하십니까 용사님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신창섭 등장.
반갑습니다. 첫 번째 컨텐츠죠. 아즈모스 협곡에 대한 말씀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네요.
네, 아즈모스 협곡 컨텐츠, 어떤 컨텐츠인지 다들 많이 궁금해하시면서 이런저런 예상들을 하시는 모습들도 많이 봤는데요. 이 컨텐츠는 이제 260레벨 이상의 용사님들이 참여할 수 있고 넥슨 아이디당 일주일에 한 번씩 참여하는 그런 주간 컨텐츠입니다.
매주 한 개. 주간키 하나 추가요.
그래서 일단 뭐 맵이나 이런 걸 이미지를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즈모스 협곡은 이제 마스테리아와 깊은 관련이 있는 그런 지역으로서 이렇게 아즈모스 협곡 곳곳을 이렇게 탐험을 하시면서 그곳에 남겨져 있는 어떤 과거의 흔적들을 이렇게 탐구를 합니다.
일단. 오, 경험치도 주네.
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즈모스 협곡 컨텐츠의 메인 UI입니다. 오른쪽 끝에 골이라고 적혀 있는 조 지점까지 요 칸을 하나하나 이렇게 클리어해 나가면서 점수를 획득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헐. 약간 머리도 써야 되는 건가?
그 몬스터 웨이브들을 이렇게 퇴치하는 뭐 이런 형태의 전투 스테이지도 있고요.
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거는 이제 보스 전투 중 하나죠.
뭐야.
네. 피격 횟수가 어떻고 이런 식으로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어떤 조건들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폭발 피격 횟수.
그래서 이런 전투 스테이지들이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피격 횟수. 야, 아예 안 맞으면은 보너스 점수 같은 것도 주네. 근데 한번 해봐야 될 듯. 경험치도 있고 보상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다음은 이제 중요한 내용이죠. 보상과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상.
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강환불, 영환불, 검환불 있고요.
아즈모스 영약. 오, 카르마스의 큐, 장큐.
장큐, 명큐, 수액큐 있고요. 아크 이노센트, 순백이 주문서 있고, 이건 저희가 이제 잠재능력 재설정을 메소로 할 수 있게 변경하면서 기존에 이제 인게임에서 획득할 수 있었던 그런 잠재능력 재설정 수단들을 우선은 좀 보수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획득 루트들에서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 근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인게임에다가 획득처를 제공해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기존의 인게임 루트에서도 획득할 수 있게 이렇게 제공을 했다.
괜찮은 것 같다. 신창섭.
처음 보는 아즈모스 영약이라고 하는 이렇게 아이템까지 있습니다.
요거 이제 교환 가능한 영약입니다.
위에서부터 좀 하나씩.
이건 그냥 소소한 코인샵 느낌이긴 하네.
네, 그리고 이제 맨 아래 보면은 저 아즈모스 영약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코인샵 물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사실 어느 정도 스펙 이상인 분들에게는 어쩌면 필요 없는 보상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인으로 저걸 구매해서 본인의 레벨업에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판매를 하실 수도 있는.
20%. 막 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럼 바로 이어서 이제 개선 사항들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스킬 관련 개선 사항입니다. 스킬 관련 개선 사항들은 네, 뭐 지난번에 들어간 이제 홀리 파운틴 관련된 거 액션 delay 쪽 개선 좀 했고요.
스롤 파운틴이 액션 delay 공속의 영향을 받도록 개선됩니다. 오, 좋아요.
그래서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몬스터 개선사항.
몬스터 개선사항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중요. 야, 11% 감소.
요건데요. 요게 이제 최상위 보스들의 좀 난이도를 낮추는 작업을 요번에 전반적으로 했습니다.
정상화. 최상위. 데카도 늘어났고요.
패턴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런 개선 사항들이 좀 들어갔는데, 이게 이제 최상위 보스 라인에서 클리어 패턴의 횟수나 이런 것들이 감소하는 부분들이 목격이 됐고요.
패턴도 좀 이지해졌고.
저희가 의도했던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요번에 이런 식으로 보완 작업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이러면 러리 형이랑 또 호로듀오 추가 가능한 건가, 이 정도면?
UI 쪽에서는 전투 상태 안내 방식 숨돌입니다. 숨돌. <laughs> 숨돌 관련된 내용이 이제 기존의 팝업창 파란색 떴던 거에서 이제 채팅창에 실생 메시지로 뜨고요.
숨돌이. 아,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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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거기에 이제 뭐 몇 초 뒤에 시도하라 이런 식으로 안내가 되도록 해서 아이템 바꿀 때 좀 불편했던 부분들 개선했다.
편의성 진짜 고트 쌉고트 진짜 많이 바뀌긴 했어.
두 번째 메인 업데이트죠. 데이브 더 다이버 콜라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콜라보.
요거는 이번에 진행될 이 데이브 더 다이버 콜라보 이벤트는요, 저희는 세이브 더 다이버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먼저 일단 플레이적인 거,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 게 이제 로비입니다.
<laughs> 대보다.
로비. 그러니까 네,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잠깐, 이게 대보다.
이게 이제 데이브 더 다이버 화면이 아니고요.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세이브 더 다이버.
어? 메이플이라고요?
그다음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그래서 그 획득한 생선들로 협업하는 겁니다.
우와, 완전.
이것도 이제 원작을 해보신 분들은 이 싱크로율이 얼마나 높은지 되게 이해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오, 개똑띠야. 남은 시간 위에 저건 또 메이플이네.
여기 보면 다이버 토큰이라고 이게 이제 핵심 보상 재화인데 요걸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토큰샵에서 이용 가능한 것들을 보면은 뭔가 이런 것들만 있는데, 요번에 이 데이브 더 다이버는 주로 레벨업과 관련된 보상들을 메인 보상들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상급 EXP 교환권이라고 되게
저게 뭘까? 아니, 상급 EXP 교환권 이게 어느 정도로 주는지 그냥 2배인가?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요즘 레벨 완화하긴 해야 돼. 아무리 요즘 완화되고 290 넘어서도 막 1% 막 이렇게 오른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용량 좀 줄이긴 해야 돼.
260레벨 이상의 캐릭터만 사용할 수 있는 신규 경험치 아이템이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이제 치장 아이템들도 있어요. 네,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 것처럼 뭐 초밥 모자 선택권, 그리고 각종 코디 세트들, 이렇게 안드로이드 교환권, 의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계란 초밥. 아, 난 콜라보가, 아, 이거 이렇게 또 뒤에 있어 이랬는데 준비를 좀 많이 했었구나. 이러면 또 귀칼도 사실 일본에 먼저 나오긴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좀 더 맛있게 될 수 있으니까 귀칼도 좀 기대되긴 하네.
그리고 <laughs> 제가 이걸 빼먹을 뻔했는데 또 콜라보 굿즈도 몇 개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제가
굿즈도? 야, 이건 귀엽다.
또 막 요런 것들, 요런
아, 오, 텀블러?
물통들 뭐 이런 것들도 만들어 봤습니다.
텀블러인가요 이건?
챕터를 다 마무리하신 분들에게는 요거 인형 키링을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자, 햄스터 같아. 졸라 귀여워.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10월, 11월 두 달에 걸쳐서 저희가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합니다. 콜라보레이션 시즌에 맞춰서 이벤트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나 이번에 보약도 없어지는 줄 알았어. 창섭이 형!
차원 안정화랑 차원 너머의 힘이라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차원 안정화 왼쪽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레벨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레벨업 하는데 필요한 XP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두 달. 먹던 맛이 좋은겨.
그래서 1000 XP를 모으면, 레몬 1000마리 잡으면 1000 XP, 즉 1레벨을 기본적으로 하루에 1레벨씩 얻으실 수 있고요.
한식이 좋은겨.
용사님들께서 선호하시는 그런 핵심 아이템들은 대부분이 다 저기 레벨 달성 보상으로 다 지급이 될 예정이고, 그거 이후에는 이제 치장 아이템들도 일부 들어있습니다.
250자 진짜 달달하겠다.
뭐 이런 치장 아이템도 이 컨셉에 맞게 예쁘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뭐야? 처음 보는 의자 뭐야?
다음은 이제 용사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내용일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이게
헌티드 맨션. 와, 또 오랜만이죠?
치장 아이템 관련된 보상들을 얻을 수 있는 소소한 재미를 드리는 것도 용사님들에게 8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9층에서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1층까지 각 층을 이렇게 클리어해 나가는 방탈출 컨셉의 미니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탈출 컨셉.
나오고 있는 것처럼 뭐 가면, 라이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익숙한 것들도 있죠.
할로윈 이러네. 이거 커요인데.
그리고 뭐 이거 외에도 뭐 신규 아이템으로 <laughs> 이모티콘이랑 배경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할로캣.
그리고 네, 그래서 10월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설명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슈르르?
더 재미있는 소식들로 함께 용사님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아우, 저승! 말용. 자, 오늘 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나우 이렇게 해서 오늘 아즈모스 협곡까지 한번 봤었고요. 테섭 한번 아즈모스 체험 들어가보자.
저녁 시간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일단은 오늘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아즈모스 협곡이죠.
자, 아즈모스 코인으로 이제 또 교환 가능한 또 메인 핵심템들 큐브들 이제 또 부활했고요. 아즈모스 영이야. 야, 뭐야 이거? 얘네 뭐야 이거? 가오리 뭐야? 야, 이거 오징어 뭐야? 야, 뭐야? 마트에 갔어. 난 거기 있던 것들이 뭔지 몰라. 그런 건 처음 봤어. 메이플에서 그런 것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지옥이야, 지옥. 야, 얘네 그 전직교관 아니야? 2차 전직교관? 그쵸? 아유, 2차 딸이들이 260 컨텐츠에 오니까 안 되지, 이 새끼들. 어? 6차 하고 오세요라. 어? 자, 말을 걸면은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적정 전투력 1억 미만은 노멀, 1억 이상은 hard. Hard mode에서 강력한 마귀로 입장 최종 데미지. 에? 최종 데미지 90% 감소? 뭐예요? 자, 이제 보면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 입장 시 저항력. 어? 예? 볼까지 가야 되는데? 40이 깎인다고? 0 되면 끝인데? 잠깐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20초 안에? 20초 안에 뭐 처치하면 뭐라 했었는데? 야, 단단하다이? 자, 이러면은, 아, 저항력이 이렇게 빠르게 깨면은 다시 이제 회복이 되네. 야, 그리고 이제 약간 뱀서죠, 뱀서. 예. 로그라이크. 균열 방어, 아즈모스 후자 진입시 저항력 뭐, 최종 데미지 4% 증가. 이거 뭔데? 명중어 고통을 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Reroll도 되는데요? 야, 선택 제한 시간이 있어. 잠깐만. 나 이걸 내. 아, 일단 이거 할게요. 어? 뭐야? 알 수 없는 기운에 휩쓸려 의지와 상관없이 이동했습니다. 뭐야?
이런 로그라이크를 저거 2단의 숭배물 같은 거 히든 엔딩 재료 아님?
야, 진짜 그럴 수도? 어디에다가 막 전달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아니다. 야, 아까 그거다, 여러분들. 그 NPC 6명 있었잖아. 그 NPC 6명 중에 이제 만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저 아이템 중에 하나를 줘서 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거지. 얘 reroll 해볼까? 교체. 한 번씩 다 reroll 되네, 그냥. 그냥 가볼까? 얘 한번 하고. 야, 1억짜리, 1억짜리, 1억, 1억으로 가. 어? 헤매고 있는 유령. 희뿌연 형체의 어린 소녀가 이쪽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언가 말을 열심히 하지만 들리고 있지 않습니다. 어? 더러워진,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얘 주나봐. 40 회복이네. 이거 딱 있었네. 이거 주자. 주면은 딸기양. 다음 균열 방어 아즈모스 호자 절시 HP가 0이 되는 거 1. 오, 해도! 해도고요. 해도 하나 줬고 대신 얘를 이제 소물냈어. 퀘템으로 고점 뽑는 루트 가면서 맵을 다 밝히면 다 밝힐수록 그 10,000포인트까지 얻고 골까지 가는 게 최종 목표인 것 같아. 확인. 아, 이쪽 안 가지네. 위로 갔다가 골렘 파괴시킬 수 있나? 저기 골렘 있으면? 어어, 뭐야?
야, 씨, 강아지 뭐야? 너무 더워 못 참겠어. 내 몸에 뭘 야, 불 붙었어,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이거 어떡해. 뭐 아무것도 없네요? 일단 잡았고요. 저항력은 그대로고. 홀. 예. 이게 점수가 높으면은 골드 주화랑 코인을 더 많이 더 싸게 살 수 있어, 상대적으로. 야, 땡기는 걸 진짜 최대한 만점 땡겨가지고 해야겠네. 만점 본서 와서는 또 이제 되겠지? 자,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아예 아즈모스 협곡 한번 나왔는데 좀 전체적으로 로그라이크 방향성도 있고 보상도 이제 내가 점수를 높게 먹었을 때 좀 이제 맛있게 또 먹을 수 있고, 이거 본서 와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일단 콘텐츠. 아까 이벤트들은 소개해드렸으니까. 세이브 더 다이버. 캬! 야, 사실 둘 다 이게 도트 게임이라 그런지 여기 또 녹아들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쭈압. 와, 야, 구현 잘했다. 와? 아니, 뭐야? <laughs> 그냥 되던데? 작살 물고기 잡아보자. 우와! 조작감 괜찮은데요? 거의 똑같아. 자, 이렇게 해서 방금 잡은 블루탱으로 식당 영업 시작하면은
근데 이거 보고 궁금한 사람들 대떠다.
매주쿠들이 옵니다. 되게 재밌어. 장로찬 할아버지. 자, 녹차 일단은 서빙. 슈르르르. 오. 자, 멈춰보겠습니다. 녹차. 그만! 자! 그만! 죄송합니다. 예. 스마트폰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토큰샵. 캬, 이거죠. 9999개까지 할 수 있네, 이거는. 5,000개랑. 코인샵 폰에 있고 치장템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도감을 다 채우면은 치장템들도 준다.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이제 다음 달에 콜라보까지 좀 존버해야 되긴 한데, 이벤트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차원대소동이 이제 좀 채워줘가지고 지금 이제 보약 사라지는 줄 알았지만 한 번 더 서프라이즈! 밑에 그리고 준정펜부터 해가지고 초성비까지 뭐 이것도 있는데, 헌티드맨션 이제 매년마다 또 찾아오는 메이플스토리 또 할로윈 이벤트죠. 이것도 이제 이번에 방탈출 느낌으로 한 8단계까지인가 있다고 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현상들을 조사하며 1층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요즘 그거네.
와, 근데 진짜 요즘.
8번 출구 그런 거.
내려가기. 헉! 야, 이거 뭐야? 여기 있었어 이거 원래? 시야가! 야, 왜 이래, 왜 이래? 야, 씨, 자, 아무튼 일단 뭐 테스트 리뷰 뭐 간단하게 한 요 정도 하면 딱 될 것 같고요. 아, 이벤트가 이제 볼륨 자체가 엄청나게 크다 보다는 전체적으로 그냥 뭐 콜라보도 있고, not bad, not bad다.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좀 좋은 거는 비수기 때 코인샵 같은 거 좀 잘 채워넣어 주는 거. 자, 이것도 이제 유튜브에 또 해서 업로드 될 예정이고, 여러분들 또 업로드 소식도 올라오면은 유튜브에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또 해주시고요. 또 본섭에 오면은 아즈모스 협곡 길드 스킬 쓰고 본섭에서 또 즐기는 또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메이플 괜찮아졌어. 예, 메이플 또 개선을 요즘 많이 해요.